그래서 옳고 그르는 걸 따지는 건 의미가 없어.
그렇지만 또 현실에선
마치 삶에서 의미를 찾으려고 하는 것처럼 말이야. 삶의 의미를 찾으려 노력했던
와일드,
많은 사람들은 실패했지.
내려오세요.
내가 그 이유를 알려줄까? 삶의 의미 따위 없다네. 태어날 때부터 우린 던져졌지. 흐르는 강물에 흐르는 시간 속에 모든 건 스쳐 지나갈 뿐. 멈추지 못해. 그게 인간의 운명. 가질 수 없는 걸 원하는 자, 흐르는 강물을 멈추고 싶은 자, 불가능한 꿈을 꾸는 사람들을 그들은 부르지 바보 같은 예술가들.
먼저 갈게.
어차피 사람들이 왜 오르내릴 거라면 제대로 보여주는 게 매너 아니겠어? 응?
이러다 체포돼.
그래, 그럼 여기 나체 조각상을 보는 이 사람들은
저건 예술 작품들이고.
아름답지. <laughs> 조각가는 꿈을 꾸네. 흐르는 시간을 멈추고 무거운 대리석을 빚어내 가볍게 날아오르길. 모든 사람 비웃어도 그는 알았던 거야. 시간을 넘어 중력을 넘어 희망은 오직 아름다움. 그 아름다움 자유로워, 그 자유로움 아름다워. 그 어디에도 그 무엇도 매이지 않는 자유. 그 아름다움 자유로워, 그 자유로움 아름다워. 오직 아름다움만이 삶을 견디게 하지. 저기
아, 와일드.
고마워요. 혹시 성함을 알 수 있을까요?
와일드, 오스카 와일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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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 이 도리안 그레이의 초상을 쓴 그 오스카 와일드?
이런, 네.
마침 내일 런던에서 가장 매력적인 예술가들을 초대한 티파티를 열어요.
오, 알프레드 더글라스.
음흠. 꼭 오세요. 본인이 매력적인 예술가라고 생각한다면 말이죠.
내가 대신 말해줄까? 원할 수는 있어도 가질 수는 없다고.
그 바램이 예술이 되고 예술은 삶이 되어 우리를 이끌어 가보지 못한 어떤 곳으로.